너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. 너 엉뚱한 짓 하면 나한테 죽을 줄 알아.
야, 너 여기 어딘지 궁금하지? 너 파묻어 버리려고 봐둔 자리야. 가만히 있어, 이 씨발놈아. 이것 좀 마시고.
빨리 불어, 이 새끼들아.
야, 쟤 꽉 잡아.
아.
야, 똑바로 봐봐, 이 씨발.
이러다 죽는다.
갈 때는 말하지 마. 어? 주름살 생겨. 야, 니도 한마디씩 해. 이 새끼한테 맺힌 거 많잖아. 한마디씩 해!
제발 꼬리뼈 좀 때리지 마, 씨발 새끼야.
야, 박세일, 너 우리한테 인사 한 번만 해봐, 어? 다 용서해줄게. 없어?
야, 이 새끼 풀어줘라. 야, 이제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봐. 어? 풀어달라며. 너 이 씨발 여기 왜 끌려왔다고 생각하냐? 어? 죄가 있으니까 끌려왔을 거 아니야. 너 다방에서 나한테 인사 몇 번 시켰지? 내가 우리 할아버지 제사 때도 인사 그렇게 안 했어, 이 개새끼야.
그리고 씨발 용미가 네 마누라냐? 어? 충무가 씨발 걔랑 연애를 하던 시집을 가던 네가 뭔 상관이야? 야, 그리고 왜 딴 동네 새끼 데리고 와가지고 철치를 만들어? 이건 가중처벌감이야 이 개새끼야 씨발. 그리고 너 씨발 한 번이라도 우리 인간적으로 대해준 적 있어? 어? 없지. 그게 가장 큰 죄야 이 씨발놈아. 이 씨새끼야 이씨. 너는 씨발 과거로 돌아가고 싶겠지만은 우린 아니야. 어? 네가 뭔데 우리 시간을 거꾸로 되돌려놔 이 씨발놈. 야, 야, 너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어? 팩 다 말랐어. 이제 주름살 안 생겨. 말하라니까? 말해. 묵비권 행사한다고 죄가 가벼워지는 거 아니야. 어? 야, 네 마음에 드는 걸 하나만 골라. 손모가지 내놓을래? 땅속에 처박힐래? 아니면 개 끄슬리듯이 끄슬려 볼래?
왜 네 맘대로 결정해 이 새끼야! 이런 게 어딨어?
뭐? 야, 그러면은 깨끗하게 민주적으로 결정하자. 어? 손모가지 자르는 게 좋겠다는 사람 손들어. 불구경하고 싶은 사람 손들어. 그럼 땅속에 묻어버리자는 사람. 그럼 그냥 봐주자는 사람. 이 새끼들이 내 장난하는 줄 아나, 이씨. 처음부터 다시. 손모가지 손들어.
야, 그런 민주주의가 어딨냐?
구덩이 손들어.
손목 대신 손가락은 어때요, 형님?
예, 저기 차라리 그게 낫겠네요.
그 정도면 정신 차릴 것 같은데요?
안 돼, 이씨.
야, 너 가만히 있어. 야, 내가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간디거든? 어? 그래서 하는 말인데 우리 다시는 안 괴롭히겠다고 각서 받고 공증을 하는 거야. 어때? 찬성하는 사람? 너 왜 손 안 들어 임마?
아니, 각서 같은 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.
공증을 받자고.
아, 그래도 그냥은 못 끝내죠. 그동안 저 씨발놈한테 쳐 맞은 게 얼만데.
그래, 좋아. 그러면 손가락. 판결 끝.
근데 이 새끼들이 진짜.
아, 억울하면 재투표 하시든가.
야, 너 판결에 불만 있냐? 어? 씨발 없어 손가락 대. 너 씨발 이거 죄질에 비하면 형량 무지하게 작게 때린 거야 이 씨발놈아. 대. 하나 씨. 야, 이 새끼 밟어. 똑바로 대, 손. 잘못하다 손목에 다 나가는 수가 있어.
씨발놈.
좀 펴요.
야, 이 씨발 새끼 안 돼? 어? 야, 비켜봐. 이 새끼 대가리 확 찍어버려.
야, 잠깐만. 절대로 씨발 정신 안 차려.
비겨, 비겨, 안 비겨?
정신 안 차려.
비겨.
빨리 펴, 병신아!
일로 와봐.
어, 폈다. 폈어요, 폈어, 폈어, 폈어요, 폈어.
아이, 씨발놈이. 뭐 씨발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씨. 똑바로 대, 이 개새끼야 너. 그래?
그래, 형이 잘못했다. 어? 어, 형 성격 잘 알잖냐?
빨리 펴라 씨발놈아.
형이 어떻게 하면 되겠니? 어?
이제 늦었어 이 씹새끼야.
한 번만 봐줘라, 상윤아.
빨리 펴 이 씨발놈아. 빨리 펴 이 씹새끼야.
주, 주, 정말, 정말, 형님 한 번만 살려줘라.
펴요 좀!
야, 이 씨발놈 너 자꾸 시간 끌래? 어? 나 씨발 대가리 확 찢어버려 개새끼 이거 씨.
산군이 개새끼다!
아가리 틀어막어. 이와 씨발놈아 아가리 틀어막아. 씨발. 똑바로 틀어막으라고 씨발. 손가락 펴 이 씹새끼야. 어? 막 씨발 대가리 찍어버리기 전에 씨. 똑바로 잡아 씨발.
야, 이 씨발놈들아! 아!